대나무 잘 잤어? 좋은 아침이야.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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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빠빠빠빠빠빠빠빠빠.
응. 삐뜨는 자리에. 졸려? <laughs> 아, 나와볼래? <laughs> 잠깐 바람 쐬고 가자. 으쌰. 오케이. 어이씨. 음. 음, 눈부셔.
트레인 عاوتاني.
오늘 온 택배 열어볼게요. 디카페인 원두 시켰어요. 제가 여기저기 유명한 카페들에서 디카페인 원두 시켜봤는데 사실 요즘에 라떼를 많이 먹다 보니까 음, 좋은 원두로 내려도 맛이 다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저렴한 일리 원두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되게 신기한 게 이미 갈려있는 제품인데요. 뭐 핸드드립에다 써도 되고 비알레티에다 써도 되고 머신에다 써도 되고 그렇게 아무데나 써도 된대요. 역시 대중적인 브랜드는 이런 편리함이 있네요. 용도에 맞춰가지고 갈 필요 없이 그냥 요거 하나로 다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사면서 요것도 샀거든요. 이거는 콜드브루로 내린 캔커피입니다. 라떼 마끼아또이고 이거는 이렇게 예쁘게 왔는데 또 이거는 이건 또 이렇게 왔어요. <laughs> 이거는 카푸치노예요. 카푸치노하고 마끼아또라고 써져 있긴 한데 두 개 맛 비슷하고요. 그 맛이에요. 레쓰비 같은 맛. <laughs> 근데 가끔씩 요런 거 먹으면 또 기분이 좋잖아요. 몸에 카페인 떨어졌을 때 <laughs> 그럴 때 가끔씩 요거 먹으면은 힘이 쫙 나더라고요. 제가 프레타몽제도 자주 가지만 또 집에서도 커피를 자주 마셔요. 그리고 또 비가 오는 날에는 못 나가기도 하니까 집에서도 이렇게 맛있는 커피들을 먹으려고 샀습니다.
엄마 찾았다! 엄마 찾았어! 오늘 저녁에는 알리오올리오 만들어 먹을 거예요. 어, 구글에 알리오올리오 만드는 방법 찾아보니까 이탈리아식 알리오올리오 만드는 방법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참고해서 만들 거예요. 음, 재료는 우선 올리브유, 소금, 후추 이렇게는 기본으로 있어야 하고요. 거기에 아까 낮에 산 새우 넣을 거고, 그리고 마늘은 원래 얇게 이렇게 저며가지고 넣어야 되는데 그게 없어서 다진 마늘 넣을 거예요. 그리고 이탈리아식 알리오올리오에는 파마산 치즈하고 파슬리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우와, 마늘이 다 탔어. 후라이팬이 너무 데워져가지고 마늘이 다 탔어요. 마늘을 건져내고 먹어야지. 중불에다 하라 그래서 중불에다 올려놨는데 엄청 열이 많이 받았었나 봐요. 올리브오일보다 파마산 치즈가 더 많이 들어간대요. 지금 이 불이 너무 뜨거워갖고 집에 거의 불이 났어요. 이거 알리올리오가 아닌데? 어쨌든 만들어 볼게요. 파스타가 엄청 쉬운 음식이라는데 저는 파스타가 왜 이렇게 어려운지 모르겠어요. 이거 맛이 이상할 것 같은데?
오, 난 올리브유를 가미해서 먹는 거 좋아하거든.
음. 음. <laughs> 우와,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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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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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이, 재밌어. 너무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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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음.
음. 음. 음. 음.
도끼를 얼굴에다 올리고 자고 있어요. 음. 아이고, 했다. 와, 나무야, 성공. <laughs> 우와, 대단한데. <laughs> 힘들면 좀 쉬어. 얼굴이 너무 새빨개. 힘들면 좀 쉬어. 오늘도 나가볼까요? 해가 나니까 얼른 나가보자.
오늘도 카페 가는 중이에요. 해가 나가지고 나왔는데 다시 흐려졌어요. 오는 길에 비도 조금 오고 혹시 몰라서 우비 챙겨가지고 왔어요. 어, 지금 세 시 반 정도밖에 안 됐는데 벌써 좀 밤 같아요. 파리는 가을, 겨울, 겨울이 되면은 해가 진짜 빨리 진답니다. 점점 더 해가 빨리 질 거예요.
Personnellement, c'est quand même désœuvrant, je trouve.
오늘은 컵홀더 유모차에 꽂는 거 들고 오는 걸 깜빡해가지고 가방에다가 핫초코 꽂고 갑니다. 비가 그쳤어요. 어, 감사합니다.
응? 얼른 날씨가 좋으니까 얼른 나가자. 날씨가 좋으니까 얼른 나가자.
나무 언제 이렇게 컸어? 응?
나무, 오늘 뭐 하고 싶어? 얘기해봐. 아빠랑 같이 하자. 뭐 하고 싶어? 밖에 나갈까? 외식할까? 외식이라고 해봤자 너는 엉복대에서 밖에서 먹는 거야.
엄마 아빠 밥 먹고 나서 나갈 건데 아빠가 너 준비를 너무 일찍 시켜놨다, 야. 응.
오늘은 옆 동네 시장을 갑니다.
음. 네, 옆 동네 불로뉴에 있는 시장에 가요. 왜 불로뉴를 선택하셨는지요?
어, 우리 동네는 일요일에 열고 불로뉴는 토요일에 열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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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다.
근데 보통 일요일에 장을 보면은 장 본 걸 일요일밖에 못 먹는데 토요일에 장을 보면 주말 이틀 동안 소비를 할 수 있어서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아.
타이밍이 토요일에 시장을 가는 게.
아, 네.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거 이쁘다. 이거 장 이쁘다. 이거.
아, 부셔진 거?
응.
아깝다.
갖고 싶다. 그리고?
그리고 프랑스에 살면서 프랑스 요리를 내가 해본 경험이 별로 없다는 생각을 요즘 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음.
프랑스 요리, 프랑스 사람들이 꼽는 프랑스 사람 머릿속에 있는 일 번 프랑스 요리가 부르기뇽이거든요. 근데 부르기뇽은 제가 해봤고 그 다음에 이 번으로 꼽는 게 이제 블랑켓 드보라고 하는 건데, 블랑켓드보라고 하는 건데 그걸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기대됩니다.
네, 잘 될지 한번 해볼게요.
네. 네, 그래서 재료를 사러 시장에 가보도록 할게요. 음.
덩치가 되게 커 보이네. 여기다가 이거
오늘 날씨가 엄청 추워가지고 입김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커피 마시니까 너무 좋아요.
시장 캔커피 일 점 사 유로, 일 점 오 유로
사 유로. 응.
합쳐서 이 점 구 유로. 뭐 엄청 싼 건 아닌데 그래도 이 정도면
응. 응.
싸다. 좀 추운 것 같아.
지금 엄청 좋은 치즈 가게를 하나 발견했는데 저기 치즈 가게에서 어, 발코 우유도 팔고 그리고 어, 에시레 우유도 팔아요. 그래서 앞으로 우유는 여기 와서 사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요거 이거 꽁떼 치즈 사려고 했더니 요거 먹어보라고 되게 큰 걸 주셨거든요. 맛있어가지고 요것도 샀어요.
나무는 뒷모습만 보여주네.
나무.
이건 이십사 년.
아이고 고생이다 고생이야.
슈시 나무 voilà 슈시 나무 voilà. 아우 아우 아우. 자, 그래서 블랑켓 드 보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집에 있는 소고기 아무거나, 저희는 그 바스코트라고 해서 이걸 뭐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국거리, 국거리 고기인데 좀 크게 큼직큼직하게 썬 거. 보통 부르기뇽 할 때 많이 쓰는 고기거든요. 바스코트라고 하는. 그거 저번에 사놨던 거 집어넣고 무려 한 시간 반을 끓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여기를 안 먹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잘라서 이거는 냉장 보관.
와우, 엄청난 엄청난.
이거는 안 씻어 넣는 건가?
뭐?
타임.
응, 그럴걸? 말린 거 아니야?
음, 타임 넣고 그 다음에 월계수잎이 어딨지? 약간의 올리브잎. 이제 이거를 저 국물에다 넣을 거예요. 마늘을 빼먹었죠?
마늘은 그냥 이렇게 잘라서 이런 약간 이상한 부분만 제거하고, 이 초록색 부분은 떼라고 하더라고요. 쓴, 쓴맛을 낼 수가 있어서. 그다음에 그냥 한 번만, 어차피 건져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이제 야채 다듬는 건 국물용 야채는 된 것 같고요. 국물용 야채 완성! 여기 떠있는 찌꺼기를 제거해줄게요. 한국 곰탕 끓일 때도 이런 거 제거하는 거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여기서도 이거 제거하라고 하더라고요. 참, 그리고 이건 blanquette de veau거든요. 원래는 veau가 송아지인데 저희 집엔 송아지 고기가 없어서 그냥 소고기입니다. 이건 어른 소고기. 그래서 송아지 blanquette de veau는 아니에요. 뭐라고 해야 되냐? Blanquette de bœuf. 소고기 없으면 돼지고기로도 하니까 뭐 어떤 고기로 하든 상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걷어냈으면 이제 거기다가 준비한 야채를 전부 다 넣습니다. 와우, 이거 안 넘치나? 오, 벌써 넘치죠? 후추, 굵은 소금을 넣으라 하더라고요. 굵은 소금. 그 다음에 레몬즙. 이건 왜 받치냐면 이렇게 짜다 보면 이렇게 씨가 나와요. 근데 씨를 집어넣긴 그러니까. 그러니까 집에 레몬즙 짜는 기계가 있었는데 기계를 안 썼네. 자, 이대로 한 시간 반을 끓입니다. 이따 만나요. 자, 이제 한 시간 반이 지나서 국물을 걷어보겠습니다. 이제 지금부터는 루를 만드는 걸 할 거예요. 버터를 녹이고요. 버터가 잘 녹았으면 같은 양의 밀가루를 넣어서, 그 다음에 얘가 갈색이 되기 전에 만들어 놓은 육수를 붓죠. 만들어 놓은 육수의 한 절반 정도 부으면 됩니다. 살살.
여기 소스에다가 뭐 넣은 거야?
이게 루, 어, 밀가루, 버터, 크렘 프레쉬,
응? 응?
어, 레몬, 이제 먹고 싶은 만큼 넣는 거야. 조합을 하는 거야.
응.
구운 버섯, 고기, 삶은 거, 당근. 뭐 이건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아까우면 먹, 넣는 거고.
아, 그렇게 해서 또 한번 끓여?
살짝 끓이는 거야.
음.
그다음에
부추?
그래서 이거를 잘 저어주면 됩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네.
우와.
드세요. 겨울 음식 느낌이지, 그지?
음, 오늘 날씨랑 잘 어울려. 엄청 맛있어. 음! 거의 지금 저희가 장을 봐온 지 한 세 시간 만에 먹거든요? 시간이 진짜 오래 걸린 요리인데 음, 그럴 만한 가치가 있어. 나무 아빠랑 같이 밥 먹어요? 아니지. 아빠 밥 먹는 거 구경해요. 스프인데, 스프 질감인데 상큼해.
레몬은 이제 취향 따라 넣으면 될 것 같은데 여기 레시피에 따르면 하나 반을 넣는 거거든?
음. 고소한 스프. 고소하고 상큼한 스프. 음?
맛있는데?
고기가 너무 맛있어.
고기가 수저로 잘려.
여보 완전 프랑스인이네. 너무 잘하는데? 이렇게 어려운, 이거 좀 어려운 요리잖아. 프랑스 사람들도 못하는 사람 꽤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 여보가 이거 진짜 잘 만든 건지 다음에 어떤 식당 가서 한번 사 먹어보자. 고마워, 맛있는 거 해줘서.
맛있으면? 너무 재밌는데?
<laughs>